안녕하세요, 나입니다. 오늘은 송편을 빚을 겁니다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반죽 조금을 뜯어줄게요. 와, 그런데
반죽이 왜 이렇게 초록색이에요?
옆에 계신 어떤 할머니 분이 만들어줬어요.
네. 안에 뭐가 들은 거예요?
반죽. 이걸 넣을 건데.
아니, 초록색이 된 이유가 뭐예요?
쑥이어서 그래요.
아, 쑥을 넣었어요?
네.
지금 넣는 건 뭐예요?
깨.
깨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?
깨를 넣은 겁니다.
거기에 넣는다고요?
네.
네, 넣어보세요. 흘리지 마시고요. 뭐 혼자 속닥속닥 거리세요.
아무것도 아니에요.
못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반으로 접어주세요. 설명을 좀 해주세요.
반으로 접어주세요.
네.
그리고 접어줘요. 이렇게. 그리고 조물딱, 조물딱.
다 된 건가요? 아, 동글동글하게 굴려주나요?
네.
네. 그 다음에
해주고 이렇게 엄지손가락 꾹꾹꾹.
네.
네.
완성됐나요?
이렇게 하면 완성.
오. 하나 더 만들어 봐 주세요.
자, 더 해보겠습니다.
네.
이번엔 좀 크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 그래서 넓게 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깨를 넣기 위해서.
그래요.
네. 그 다음에 깨를 넣으세요. 왜, 너무 막 주무르시는 거 아니에요? 손이 슈렉 같아요.
그렇게 많진 않아요.
네.
깨를 이렇게, 이렇게.
말 좀 하면서 만들어주세요.
이렇게 동그랗게 합니다.
네.
반죽이 좀 부족하나? <laughs> 반죽을 넣어주겠습니다.
땜질 하셨네요. 그 다음에 동글동글 굴려준 다음에 어떻게 해요?
이렇게 꾹꾹꾹.
다 된 거예요? 모양 좀 보여주세요. 빈대떡 같은데요?
내가 송편을 좀 이상하게 만들어요.
어디 한번 보여주세요. 네.
똑같은 거 내가 잘 안 만들어가지고.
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요. 안녕.